2025년 6월 11일 한국 시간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콜로라도 로키스를 상대로 한 원정 경기에서 9회 말 극적인 역전승을 거두며 팀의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이날 승리로 자이언츠는 6연승을 기록하게 되었으며 그 중심에는 부상에서 복귀한 외야수 이정후 선수가 있었습니다. 경기에 앞서 미국 스포츠 전문 매체인 모터사이클 스포츠는 이정후 선수를 가리켜 멈추지 않는 메트로놈, 샌프란시스코 라인업의 맥박이라고 표현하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고, 이정후 선수는 복귀전에서 그러한 평가에 걸맞은 인상적인 활약을 펼치며 기대에 완벽하게 부응했습니다. 이정후 선수는 최근 경기 도중 발생한 등 근육 통증으로 인해 며칠간 결장하며 컨디션 회복에 집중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날 경기에서는 1번 타자이자 중견수로 선발 출장하며 팬들과 팀 동료들 앞에 복귀를 공식적으로 알렸습니다. 경기 초반부터 그는 자신의 존재감을 분명히 드러냈습니다. 1회 초 첫 타석에서 그는 콜로라도 로키스의 좌완 선발 투수인 카슨 팜키스트의 시속 94마일, 약 151km 짜리 빠른 패스트볼을 놓치지 않고 정타로 받아쳤으며, 이 타구는 우중간 깊숙한 방향으로 쭉 뻗어나가 약 415피트, 약 126m에 달하는 큼지막한 3루타로 연결되었습니다. 이 타구는 단순한 장타가 아니었습니다. 복귀전 첫 타석에서의 3루타는 단순한 기록 이상의 상징적 의미를 지니며 이정후 선수가 여전히 뛰어난 타격 밸런스와 타이밍 감각을 유지하고 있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장면이었습니다. 이어진 타석에서는 2번 타자 윌리 아다메스가 깊은 외야로 타구를 날려 희생플라이를 기록했고, 이정후 선수는 홈을 밟으며 팀의 귀중한 선취점을 안겼습니다. 이는 경기 시작과 동시에 자이언츠 벤치의 활력을 불어넣는 결정적인 장면이었으며 팀 전체 분위기를 초반부터 끌어올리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이정후 선수의 활약은 단지 1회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수비에서도 넓은 범위의 커버와 빠른 타구 판단력을 바탕으로 중견수로서 안정적인 플레이를 이어갔으며 경기 전반적으로 팀의 침착함과 안정감을 불어넣었습니다. 특히 부상 복귀 직후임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경기 집중력과 신체 컨디션을 유지하며 다시금 팀의 핵심 선수로서 존재감을 입증했습니다. 이와 같은 이정후 선수의 복귀전 활약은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가 남은 시즌을 치러가는 데 있어 매우 긍정적인 신호로 작용하고 있으며 팀의 상위권 도약에도 강한 추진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후 타석에서는 안타를 추가하지 못했습니다. 3회 타석에서는 루킹 삼진을 당했고 4회와 7회에는 각각 3루수 플라이와 1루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9회 마지막 타석에서도 범타에 그쳤으나 그 순간조차 팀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습니다. 병살타 가능성이 있었던 상황에서 전력 질주로 1루에 살아나며 병살을 피했고 이는 곧 상대의 폭투로 이어져 2루에 안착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어진 희생플라이로 3루까지 진루한 뒤 야스트렘스키의 적시타에 맞춰 결국 동점 득점을 올리는 데 결정적인 기여를 했습니다. 수비에서도 이정후 선수는 마지막 순간까지 집중력을 유지했습니다. 9회 말 자이언츠가 6대5로 역전에 성공한 이후 콜로라도의 마지막 반격 상황에서 상대 타자의 중견수 플라이 타구를 침착하게 처리하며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이는 그가 공수 양면에서 끝까지 팀에 헌신했음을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이정후 선수의 복권은 단순히 부상 회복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경기장 안팎에서 팀 분위기를 끌어올리는 중심 인물로 자리 잡았으며 샌프란시스코의 승리 본능을 상징하는 존재로 떠올랐습니다. 미국 매체 모터사이클 스포츠는 이정후를 자이언츠 라인업의 중심축이라고 표현하며 정확성과 일관성을 겸비한 선수라고 극찬했습니다. 또한 그의 277, 331, 438 슬래시 라인과 17개의 2루타, 6개의 홈런은 단순한 수치가 아니라 그의 실력과 집중력을 나타내는 지표라고 분석했습니다. 이정후 선수 외에도 맷 채프먼 241, 356, 438, 11홈런과 헬리엇 라모스 296, 363, 492, 11홈런, 33타점의 활약은 자이언츠의 상위권 경쟁력을 뒷받침하는 주요 요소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정후 선수는 이들과 함께 팀의 공격과 수비에서 안정적인 중심을 잡아주며 선봉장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자이언츠는 현재 시즌 중반을 향해가는 중요한 시점에서 이정후 선수의 꾸준한 활약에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매체는 이정후와 같은 선수들의 꾸준함은 스포츠의 불확실성 속에서도 믿음직스러움의 등불이 되어줄 것이라며 로스터 보완과 전략적 움직임을 통해 자이언츠는 계속해서 정상 도전에 나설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이정후 선수에게 있어 향후 과제는 매우 분명하고 중요합니다. 시즌이 중반을 넘어서면서 상대 팀들의 집중 견제는 더욱 치밀해지고 있으며 특히 리드오프 타자로서 이정후 선수를 상대로 한 초반 승부가 경기 전체 흐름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를 봉쇄하려는 투수들의 전략 또한 더욱 정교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이정후 선수가 자신의 주 무기인 정교한 컨택 능력과 뛰어난 선구안, 그리고 기민한 주루 센스를 얼마나 흔들림 없이 유지하느냐는 자이언츠 타선의 리듬과도 직결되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또한 수비 면에서도 이정후 선수는 중견수로서 광범위한 수비 범위와 빠른 판단력을 통해 수차례 팀을 위기에서 구해냈으며, 이는 단순히 외야 수비를 넘어 자이언츠 내야진과의 연계 플레이를 더욱 안정적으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경기 후반부 체력 저하나 피로 누적이 예상되는 시즌 후반에도 수비 집중력을 끝까지 유지하는 것이 그에게 주어진 중요한 과제라 할 수 있습니다. 입원 등 부상에서 복귀한 이후에도 그는 단시간 내에 경기 감각을 회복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복귀 당일 첫 타석에서 강한 스윙으로 3루타를 기록한 장면은 그의 배팅 타이밍과 타격 밸런스가 부상 전과 다름없이 유지되고 있음을 입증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 장타는 단순한 안타 이상의 의미를 지녔으며 팀의 선취점을 안겨주는 기폭제 역할을 했습니다. 경기가 중후반으로 접어들면서 상대 수비와 투수진의 집중 견제가 더해졌음에도 불구하고 이정후 선수는 병살 위기의 상황에서 포기하지 않는 전력 질주로 1루를 사수하며 병살을 막았고, 이는 곧 후속 플레이로 이어지는 동점 득점의 시작점이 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플레이는 단순한 성적 이상의 가치를 가집니다. 이정후 선수는 타석에서의 정확성, 루상에서의 영리함, 그리고 수비에서의 안정성을 모두 갖춘 드문 유형의 선수이며, 이는 감독과 동료들 모두에게 신뢰를 심어주는 기반이 됩니다. 특히 MLB 무대에서는 한 경기의 흐름을 좌우하는 작은 플레이 하나하나가 매우 중요하게 작용하는 만큼 이정후 선수의 끊임없는 집중력과 헌신은 팀 전력의 핵심 축이라 평가받기에 손색이 없습니다. 결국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가 올 시즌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을지 여부는 이정후 선수가 얼마나 꾸준한 타격 생산성을 유지하고 또 부상 재발 없이 시즌을 소화해낼 수 있느냐에 크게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야구는 기록의 스포츠인 동시에 리듬과 분위기의 스포츠이며 이정후 선수는 그 리듬을 가장 안정적으로 이어주는 멈추지 않는 메트로놈입니다. 앞으로도 그의 활약이 계속된다면 자이언츠는 올 시즌 강팀으로서 확고한 입지를 다져갈 수 있을 것입니다.